안녕하세요. 학생정신건강지원센터 권용실입니다. 지금부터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학교의 심리적 환경과 학생의 성장 발달에 대한 것입니다. 심리적 환경이지만은 조금 더 넓은 의미에서는 정신건강과 관련된 이슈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3월이 됩니다. 3월이 되면 모든 학교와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매년 학생들을 맞이하는 것은 신경이 쓰이고 긴장이 되고 어떤 학생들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되겠지만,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가 3년째 되는 금년은 평소와는 좀 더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에서는 학교의 일상을 회복하는데 온전하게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된다라는 그 모토를 가지고 다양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방향이 우리 아이들의 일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까요? 작년 서울교육에서 나온 내용을 정리를 한 내용들을 봤는데요. 여기에 굵은 글씨로 쓰여져 있는 것이 계속 고려를 해야 될 핵심적인 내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학생들은 소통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학생들 간의 갈등, 그리고 부모님하고의 소통도 어려워질 것이다. 학교에서는 학교 폭력도 늘어날 수 있다. 학생들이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하며 신체적인 활동, 즉 체력 단련 시간을 늘려야 되고 이와 병행해서 마음을 챙기는 마음 수련 시간도 늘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소통력을 늘리는 것과 생활 습관을 회복하는 것, 신체적인 것 못지않게 정신적인 부분을 챙기는 이러한 균형 있는 접근이 가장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생각을 반영한다. 즉 학생들이 조금 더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코로나 시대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불확실성으로 인한 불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불안은 아동 청소년뿐만 아니라 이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겪고 있는 불안이겠죠. 근데 코로나 시대 이전에도 현대사회는 상당히 불안하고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미래에 대해서 그리고 미래의 교육에 대해서는 어떤 불확실성을 이겨나갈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것이 무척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2016년도에 유발 하라리란 세계 석학이죠. 미래에 대해서 예측을 하고 하는 유명한 학자인데요. 그분이 한국에서 내한 강연을 했는데 그 내용 중에서 교육에 대한 내용이 있어서 제가 한 구절을 따왔습니다. 이분은 미래는 불확실성이 항구적인 특성을 가지기 때문에 학생들은 미지의 것을 포용할 수 있어야 되고 정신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학습을 해서 성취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는 것이 미래 세대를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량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OECD에서 교육 프로젝트를 2030으로 냈는데요. OECD에서는 그러니까 미래 사회에서는 우리 학생들이 어떠한 핵심 역량을 가져야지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을 이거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초등학생들이 사회로 나아갈 시대를 2030년으로 본다면 그때 미래 환경은 변동성, 불확실성, 복잡성, 모호성이 특징을 가지기 때문에 스스로 이러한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역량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조한 것이 그 주도성을 강조했습니다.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자기의 학습 능력을 강화해야 되는데 이 학습의 자기 주체성을 가지려면은 또래들, 학교, 그리고 가족, 지역사회가 모두 협력해서 협력적인 주도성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의 자기 주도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에 있는 학습 나침판이 굉장히 많이 이제 교육 현장에서도 많이 인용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익숙하신 내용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나침판에 나와 있는 다양한 역량을 개발해야 되는데 궁극적으로 교육의 목적은 OECD에서는 웰빙으로 두고 있습니다. 웰빙은 신체적인 웰빙도 포함이 될 것 같고요. 사회적인 웰빙, 정신적인 웰빙, 되게 다양한 영역에서 우리가 웰빙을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 교육은 개인과 사회가 지속적으로 웰빙한 상태를 이루어야 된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학생들이 협력적인 주도성을 가진 학습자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 프로젝트를 보면서 저는 이제 그 웰빙이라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가 되고 있다라는 것에 좀 놀랐고요. 이제 학생을 어떤 주도성을 갖고 학습을 하는 학습자, 그냥 수동적으로 배우는 학생이 아닌 그러한 어떤 관점의 변화가 있는 것이 좀 흥미로웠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교육과정을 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에 교육부에서 나온 내용을 보면은요, 교육과정 추진 계획에서 현재 이제 진행하고 있는 내용들을 시기적으로 계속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비전을 보면 어떠한 인간, 어떠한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원하는가, 어떠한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교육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OECD나 전 세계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포용성과 창의성을 가진 주도적인 사람이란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조금 정신건강의 영역으로 좁혀서 우리 학생들의 이 주도성과 그리고 웰빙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이 정신건강이나 마음건강은 굉장히 중요한 영역인데요. 현재 정신건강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에 대해서, 건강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이란 건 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고 그거에 더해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인 완전한 웰빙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이라면은 신체 건강을 제외하고 또 신체 건강과 연관이 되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할 수 있는데 가정생활이나 사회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상태로 정신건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동 청소년의 정신건강이라고 그 영역을 본다면은 이러한 성인에서 말하는 전 연령에서 말하는 정신건강에 더해서 아동 청소년은 발달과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나이와 연령에 맞는 성장과 발달을 잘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발달 과업에 대한 부분도 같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므로 정신건강은 성인보다 아동 청소년에 있어서는 상당히 포괄적인 영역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우 다양한 요인들, 개인의 요인이 있을 수 있고요. 가정, 사회, 그리고 여러 보호인자와 위험인자들이 복합적으로 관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아동 청소년의 정신건강은 한 가지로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다양한 영역들을 좀 포괄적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통합해서 계획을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동 청소년의 정신건강 지표 몇 가지 대표적인 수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의 정신질환 중에서 이들이 언제 병이 시작이 됐는가를 역학조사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조사는 아니고요. 이제 미국에서 조사한 건데요.
50%는 14세 이전에 발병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이미 청소년기에 성인기의 정신질환으로 진행될 수 있는 병이 시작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치를 기준으로 한다면 보건학적 측면에서 아동 청소년의 정신건강을 잘 다뤄주는 것, 초기에 악화되지 않도록 조기 개입하는 것은 현재 아동 청소년의 정신건강 문제를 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와 국가적으로 그리고 개인의 향후에 어떤 성인의 정신질환으로 인한 고통을 줄일 수 있는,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아동 청소년에서 정신질환으로 진단을 받는 빈도는 한 20%, 한 10에서 20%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수치입니다. 이들 중에서 정신건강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는 10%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몇 퍼센트가 치료를 받을까요? 이제 정신질환 빈도를 20%라고 생각을 했을 때 외국의 조사들에서는 이들의 4분의 1만 실제로 치료를 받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숫자가 치료가 또는 서비스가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치료를 받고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를 보자면 매년 치료받는 빈도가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외국에 비해서 상당히 낮습니다. 한 10%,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 비해서 10%만 치료를 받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아동 청소년들이 정신건강 서비스를 통해서 증상이 좋아지고 성인기까지 정신질환으로 이어지지 않으며 웰빙의 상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어떤 기회가 놓쳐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학교라는 것으로 본다면은 서비스를 통해서 조금 더 개선돼야 될 아이들이 그대로 학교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좀 더 정신건강의 문제에 관한 부분들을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정서행동 특성검사는 아동이 이제 매년 조사하고 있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초등학교 1학년, 4학년, 그리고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에 평가를 합니다. 이 검사는 진단검사는 아니고요. 선별검사입니다. 말하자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에 대한 선별을 하고 조금 더 심층적인 평가를 하도록 하는 그러한 검사에 해당이 됩니다. 요 추이를 보면은요, 이제 관심군이라고 하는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7년도부터 2021년도까지의 이 추이를 보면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 늘어났다가 오히려 2020년도, 21년도는 조금 줄어들고 있는 추세를 보이는데, 대략 검사한 아이들의 5% 정도가 정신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선별검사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데도 평가가 안 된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려움이 있다고 평가가 됐는데 이 검사에서 나왔지만은 심층 검사에서 그러한 문제가 없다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정서행동 특성검사 중에서 성격의 특성을 보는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이 자료를 가지고 온 것은 조금 흥미로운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 주도성과 공동체 의식입니다. 앞으로 교육의 방향은 주도성을 가지고 또 공동체 의식을 통해서 어떤 사회에 참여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그 교육의 인간상으로 강조하고 있는데요. 2020년도에 전 대부분의 학년에서 초등학교 1학년을 제외하고는 사회적인 주도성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공동체 의식도 많이 낮아졌거든요. 이거는 아마도 코로나의 영향이 아닐까라고 그냥 추정해 봤습니다. 이러한 추세가 회복이 되지 않고 지속이 된다면은 우리 아이들이 사회적으로 주도성을 갖고 공동체 안에서 잘 살아가는데 마이너스 요인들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또 다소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자살과 자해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청소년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우리나라도 못지않게 조금 더 중요한 이슈에 해당이 되고요. 아동 청소년 중에서 자살과 자해로 병원에 내원한 이러한 환자 수의 빈도와 전 연령의 빈도를 비교한 것입니다. 파란 막대기 표를 보면은요, 이게 이제 아동 청소년의 이제 숫자를 본 건데요. 아동 청소년의 자해, 자살 시도자 숫자의 빈도가 전체 인구 대비해서 2015년도하고 2019년도까지 비교를 했을 때 8.7%에서 12.7%로 증가한 것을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연령에 비해서 우리 아동 청소년들의 자살과 자해, 이 두 가지는 정신건강의 위기의 하나의 중요한 지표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정신건강 문제가 상대적으로 악화되었다라고 우려할 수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학교에서 이 건강, 정신건강 증진 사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고 또 어떻게 진행이 되어야 할까요? 제가 초등학교 때 기억이 납니다. 초등학교 때는요, 정신건강에 대한 선별을 한 적은 없었고 새 학년이 되면 반 아이들이 모두 모여서 몸무게도 재고 그리고 키도 재고 엑스레이도 찍고 몇 가지 기본 검사를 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것은 건강에 대한 선별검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학생의 건강에 대한 선별검사는 신체 건강을 중심으로 상당히 오래 전부터 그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10여 년 전부터 아동 청소년의 자살, 우울, 또 학교 폭력 등 정신건강 문제가 증가하면서 이러한 문제를 대응하기 위해서 선별하고 조기 중재를 담당할 기관이 필요하다. 그 기관은 학교가 해야 된다. 그래서 학교 체계의 중요성이 증가했습니다. 현재는 거의 대부분 당연하게 우리나라를 뿐만 아니라 외국의 많은 나라에서도 학교는 신체 건강을 포함해서 아동 청소년의 정신건강 증진 전략에 굉장히 중요한 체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료기관에서의 선별이 아니라 학교에서의 선별로 새로운 패러다임이 형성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는 학업적 성취라는 고유한 가치를 실천하는 면에서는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아이들이 학업적인 성취를 학교를 통해서 많이 이루고 있죠. 그렇지만 이 정신건강과 관련된 부분들을 본다면 긍정적인 정서와 행동 기능의 중요성도 강조가 되고 있고요. 이 정신건강을 증진하는 게 학업적 성취를 하면 정신건강도 좋아진다라는 관점이었는데 최근에는 학업적 성취를 잘 하려면 정신건강도 좋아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조금 이제 선후가 바뀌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신건강을 증진하는 것이 교육의 성과를 결정하는 요인이라는 관점으로 변했기 때문에 학교는 학생들의 학업적 성취를 도와주기 위해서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서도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가 정신건강에 있어서 중요한 체계인 이유는 많이 나와 있고 모두 알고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요. 접근성입니다. 아동 청소년이 학교 생활을 하고요. 학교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체계적으로 평가하고 또 개입을 하는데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그러한 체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를 중심으로 가족, 지역사회, 또 국가적인 어떠한 체계로 확장할 수 있는 그러한 추진 체계를 마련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정신건강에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현대사회에서는 가족의 구조라든가 사회적인 지지체계가 상당히 약화됐기 때문에 이러한 약화된 기능을 더 포함해서 학교의 역할이 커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학교는 돌봄의 기능이 많이 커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은 선생님들과 많은 분들은 학교가 현대사회에서 아동과 청소년을 위한 마지막 보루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렇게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또 학교에 계신 선생님들이나 학교 담당하시는 분들께서는 책임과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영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정서행동 특성 검사의 어떤 결과를 가지고요. 그러면 이 정서행동 특성 검사의 결과가 정말 학업과 관련이 있을까라는 조사를 한 연구인데, 예측했던 것처럼 AMPQ는 정서행동 특성 검사의 선별 도구입니다. 총점이 높다라는 거는 정신건강이 조금 더 이제 취약하다라는 건데요. 이 총점이 높을수록 학력 미달률이 높아지고 학업 중단율이 높아진다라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신건강 문제가 학업과 학교에 어떤 잘 적응하고 있는 거와 관련이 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정신건강 문제를 효과적으로 개입하는 것은 결국 교육 성과를 개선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도 학생 정신건강 정책 사업은 보건복지부, 여성가족부에서도 이루어지지만은 학교의 특성, 그리고 학교가 건강에 대해서 담당해야 되는 그러한 필요성 때문에 교육부를 중심으로 정신건강 정책 사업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다양한 시기에 맞는 증진 대책이 수립이 됐고요. 이러한 대책과 사업을 수행할 기관들이 만들어지고 현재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생정신건강지원센터는 2014년도에 개소를 해서 현재까지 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학생정신건강지원센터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비전은 모든 학생의 건강한 성장과 행복 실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학생보다는 모든 학교라고 보는 게 더 맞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학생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웰빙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하는데 여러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학교에서 정신건강에 대한 개입은 다양한 개입들이 있는데요. 보건학적으로는 세 단계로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학생에게 개입을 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고, 이거는 긍정적인 발달을 촉진하는 거겠죠. 조금의 위기 또는 어려움을 갖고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기 개입해야 되는 그러한 또 역할도 있습니다. 이거를 선택적인 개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미 정신건강 문제가 나타났고 위기 상태에 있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대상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영역들을 포함해서 학교에서 개입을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 중에서 80%는 보편적 개입만으로도 충분히 정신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15%는 조금 더 선택적인 개입이 필요한 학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는 집중적인 개입이 필요하고, 이 집중적인 개입은 학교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기관과 연계해서 개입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학생에 대한 개입뿐만 아니라 웰빙의 상태에 이르기 위해서는 학교 문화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학교 문화는 정신건강이라는 영역뿐만 아니라 상당히 포괄적인 부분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학생들이 학교에 와서 생활하는 모든 부분들을 다 포함해서 학교 문화가 긍정적으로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표에 있는 것처럼 학생들이 학교 내에서 정신건강 관련된 요인들을 우리가 고려해야 될 때 이렇게 많은 요인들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라이프 스타일도 굉장히 중요하죠. 비만인가 아닌가 이러한 body image도 굉장히 중요한 정신건강 이슈입니다. 약물과 관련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인터넷 스크린 타임과 관련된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수면과 관련된 부분, 이러한 영역들이 직접적으로 정신건강 관련 요인은 아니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건강한 정신건강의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모든 요소들이 아이들의 심리적인 건강과 관련이 있다라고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학교를 통해서 고려할 수 있는 위험 요인들이 있습니다. 학교에 잘 출석하느냐, 학업과 관련된 스트레스가 있느냐, 또래 관련된 어려움이 있느냐, 폭력이 있느냐, 중도 탈락을 하느냐, 이런 부분들은 학교라는 체계를 기반으로 한 위험 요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가정에서 위험 요인들도 학교에서의 정신건강의 이슈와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방임이라든가 학대라든가 또 부모님들의 정신건강이라든가 경제적인 요인들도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영향을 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미 개인적으로 취약한 아이들이 있죠. 발달장애가 있다든지 또는 피해를 받은 아이들이 있다든지 특수교육이 필요한 학습이 느린 학생들이 있다든지 이런 학생들도 모두 관심이 필요한 학생, 포괄적으로는 정신건강과 관련된 다각적인 포괄적인 요인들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이 심리적인 환경, 정신건강의 환경이라는 거는 한 가지로 이렇게 영역에 국한돼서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굉장히 넓은 통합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비전을 세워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신건강에 친화적인 환경은, 학교 문화는 어떠한 문화일까? 학생뿐만 아니라 모든 구성원이 학교의 소속감을 느끼는 그러한 긍정적인 학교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긍정적인 학교 문화는 앞서 도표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다양한 영역을 포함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러한 긍정적인 학교 문화를 통해서 긍정적인 정서와 웰빙을 증진하는 것은 학생들의 기능, 스킬을 늘리고 학업 성취율을 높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웰빙 상태가 된다면은 코로나와 같은 위기, 또 학교의 자살 자해 같은 재난과 위기 상황이 될 때, 보통 말하는 이제 역경이라고 하는 이러한 상황이 될 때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개인의 역량, 학교의 역량, 지역사회의 역량을 갖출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검토했을 때 우리 학생들을 위한 학교의 정신건강 친화적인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어떠한 발전 방향을 고려해야 될지에 대해서 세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비전과 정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정책과 사업들이 실행이 되어 있지만은 학생들의 정신건강과 관련돼 있어서는 조금 분절된 부분들, 또 지역적인 부분들이 있었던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국가 차원에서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학교 환경 조성 지원 체계가 다시 한번 만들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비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호주에서는 KidsMatter 또는 미국에선 CASEL, 영국에선 SIRI라고 하는 아동 청소년의 심리 발달, 사회 정서 발달을 도와주는, 거기에는 정신건강도 물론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포함하는 굉장히 국가적인 프로젝트를 가지고 그 프로젝트 내에서 학교의 정신건강에 대한 부분들을 실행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향후에는 이러한 어떤 포괄적인 비전과 정책을 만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정책을 가지고 실행할 때 균형 있게 개입 전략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결국은 우리 학생들이 라이프 스킬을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불확실성의 코로나와 같은 시대에 위기와 스트레스 회복력을 증진함으로써 정신건강의 문제도 없어야 되긴 하겠지만은 정신건강이 증진이 돼야 되고 삶의 퀄리티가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라이프 스킬을 증진하는 것, 그러한 전략들도 현재까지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도 포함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결국은 지속 가능한 성장이라는 것은 이러한 실행되는 정책과 사업들이 잘 되고 있는지 피드백을 가지고 또 효과성을 파악하고 질적인 관리를 함으로써 다시 새로운 정책을 만들어가는 선순환의 구조를 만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학생의 정신건강은 학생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학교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가정과 사회 전체가 동일한 주도성을 갖고 해나가야 될 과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오늘의 강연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